안녕하세요. 여감차를 소개시켜드리게 된 홍석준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그 여감차를 개발을 하고 요번에 이제 그 작년 11월 달에 특허가 나왔는데요. 저희가 지금 올해 작년에 재배된 양이 얼마 없어가지고 저희가 이거를 시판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지금 당뇨를 앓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체험단을 모집을 하고 그래서 그분들한테 한 20분에게 이거를 무료로 나눠드려보자 저희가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 여감차는 그 여주하고 감초를 중심으로 그 배합돼 가지고 만들어진 그 차고요. 이거는 그 쉽게 이제 물에 타서 쉽게 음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차입니다. 근데 이 차를 개발하게 된 스토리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이제 집에 있게 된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저희 어머니를 모시고 병원을 가게 됐는데 그 내분비내과 담당 의사께서 혈당이 너무 관리가 안 된다. 공복 혈당이 300이 넘었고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식이 조절 잘못한다고 저희 어머니 상당히 나무라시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고 이제 그때만 하더라도 좀 심각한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집에 왔는데 약을 드시고 나오고 있다가 좀 이따 사탕을 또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당뇨 있으신 분이 왜 사탕을 드시느냐고 그랬더니 그 약을 드시고 나서 어지럼증이 오면 더 위험하다고 그러면서 사탕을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아, 심각하구나, 좀 뭔가 잘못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얼마 있다가 저희 아는 거래처 사장님 그 부인이 돌아가셨다 그래가지고 젊은 나이였기 때문에 그래서 갔는데 뭐 교통사고인 줄 알았죠. 그때 갔더니 이제 그 저혈당 쇼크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 남편하고 그 아들 출근하고 학교 보내고 나서 설거지 하다가 평상시에 그 앞치마에다가 사탕을 갖고 있었는데 그때 그게 없었답니다. 그래갖고 쓰러져갖고 바로 저혈당 쇼크로 타계를 했다. 그 얘기 듣고 나서 제가 진짜 충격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잘못하다가 이제 좀 큰일 치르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그때 좀 당뇨 좋은 것이 뭔가를 그때 찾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뭐 돼지감자니 뭐니 다 실험을 해봤었는데 이제 제가 그 당시에 그 뭐 집에서 노느니 귀농학교나 다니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농협대학교 귀농귀촌 대학을 갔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우연하게 여주, 토종 여주를 5뿌리를 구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농협대 포장해서 직접 제가 이걸 키우고 실험을 하기 시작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여주가 무지하게 쓰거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쓴맛을 잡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실험을 했었습니다. 근데 도저히 잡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우연치 않게 인터넷을 뒤지다가 감초에 대한 논문 하나 그 발견하게 됐었습니다. 근데 논문 내용이 글리시리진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설탕의 50배 감미력을 가지고 있다고 그럽니다. 근데 이게 에너지로 전환되는 것이 아니고 그 소변으로 다 빠져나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또 당뇨에도 좋다. 그래서 제가 시험 삼아서 이거를 이제 배합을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감차가 이제 그 아주 그 최적 배합 비율을 찾아가지고 특허를 출원을 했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감초가 당뇨에 안 좋다는 식의 그 인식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감초는 오히려 이게 지금 에너지로 전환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감미만 내고 다 몸에서 빠져나갑니다. 그러니까 당뇨 앓는 분들 위해 가지고 지금 실제로 감미료로 사용되고 있는 그런 성분들입니다. 감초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찾아가지고 특허를 출원을 했는데 특허가 출원한 지가 5년 만에 이제 작년에 이게 드디어 특허가 돼서 이게 나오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것을 가지고 이제 그 체험단을 모집을 하는데요. 블로그에 내려가는 주소에 블로그로 들어오시면 거기서 저희가 이제 체험단을 모집하려고 합니다. 근데 저희가 이걸 많이 드리면 좋겠는데 물량 관계로 한 20분 정도 이게 드릴 예정이거든요. 근데 이 차는 이제 물처럼 마시는 차긴 차인데 적어도 사람 체질이 바뀌려면 한 6개월 정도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체험단 분들께는 매달 한 번씩 30티백을 보내드리고 6개월 동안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매달 모니터링을 하고 그 결과를 또 그냥 다 오픈시켜서 다 알려드리고 이럴 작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한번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고요. 저희가 이제 이거를 끓인 게 이제 이런 티백에, 티포트에다 끓입니다. 보시면 이제 티포트에 한 개가 들어가 있는데 물량은 1.2리터에서 1.8리터 사이에 하나를 넣어서 끓입니다. 그러면 이제 1.2리터에 끓이시는 분들은 쓴 걸 좋아하시는 분들, 좀 너무 쓰다, 그것도 쓰다 싶으면은 1.8리터에 끓이시면 좋은데요. 실제로 이거를 드셔본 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은 일단 목 넘김이 좋답니다. 그리고 여주가 쓸 줄 알았는데 쓴맛이 전혀 없다는 거죠. 들어갔는데 마시고 나서 마시는 도중에 아, 여주가 쓴맛이 좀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이제 목을 넘기실 때는 아, 감초의 달달한 맛도 좀 있고 그러면서 그 몸이 좀 후해지는 이런 느낌을 받는답니다. 실제로 한번 드셔보시면 아마 그걸 느낄 수 있을 것이고요. 이거는 차로 드시는 거기 때문에 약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 이걸 끓여가지고 아침에 또는 저녁에 끓여서 식혀서 드셔도 되고 따뜻하게 드셔도 되고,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 드시는 거. 그리고 요거는 그 티백 하나가 일반 그 시판되고 있는 티백은 보통 1g 정도 M입니다. 근데 이거는 한 티백에 2.6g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 컵에다 하나 드셔 드시면 굉장히 그 맛이 좀 너무 독하다 뭐 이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1.2리터에 하나 들어가서 이를 복용할 수 있는 일 사용 티백입니다. 하여튼 제가 드릴 말씀 다 드렸고요. 저희 블로그나 들어오셔가지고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